자, 이게 주어졌다고. 근데 어떤 친구들은 우리가 무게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식을 정리하려는 친구도 있어요. 아, 내가 처음에 내가 그러려고 했거든. 근데 자세히 보니까 사실 근데 시험 기간에 긴장된 상태에서 이거 자세히 본다는 건 힘들어. A, B, A, B, X, Y, X, Y 있지. 바뀌어져 있잖아. 그거를 약간 생각한 다음에 우리 진짜 수학은 암기 과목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가 이렇게 봐야 되는 거야. 뭐 창의력으로 이렇게 문제 푸는 거 아니거든. 이거 긴장된 상태에서는 시험 기간에 딱 이 처음 보면 이거 문제 풀 수가 없어요. 아, 한번 풀어보면 아, 여기 구를 빼낼게. 칠을 빼낼게. 이봐라. 다 조작이잖아, 조작. 그지? 이제 이거는 이거 사용하는 건 아니란 거 알은 상태에서 자리 바뀌었잖아. 어, 역수 취하면 된다. 그지? 등식의 성질, 왜 역수 취하면 왜 됩니까? 등식의 성질에서 이쪽을 역수 취하면 이쪽 역수 취하면 그 식은 성립해. 맞지? 그 다음에 또 하나, 또 하나. 우리가 이 안에 곱하기가 있다는 걸 외웠잖아. 그지? 그럼 이만큼하고 이만큼은 분리시켜도 돼. 다 곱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다항식이나 마찬가지잖아, 이게. 그지? 이렇게. 요건 다항식이지만, 그지? 어, 여하튼 그렇게 칠분의 구를 앞쪽으로 놔놓고 얘의 정체가 여기 나와 있잖아. 이렇게 사분의 칠. 약분되면 사분의 구. 이렇게 구하면 된다. 그지? 그렇게 구하면 된다. 구하면, 구하면. 그지? 그럼 이거 다시 한번 더 상기시켜보자. X, Y, A, B, A, B, X, Y. 아, 이렇게 기억해요. 그 나는 수학을 암기 과목이라고 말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야. 이걸 암기된 상태이지. 만약에 우리가 이거 보 이런 과정을 안 거친 상태에서 덩그러니 스물다섯 문제 중에서 한 문제가 더 있어 봐봐. 이거 뭐 창의적인 생각으로 풀어낸다라는 거 시간 너무 걸려. 왜냐면은 학교 시험에 하나 풀 수 있는 게 일 분 이십 초, 일 분 삼십 초 정도밖에 주어지지 않거든. 많이 줘봤자 이 분인데 그 안에 뭘 생각하다 끝나게. 그래서 이런 거 문제 많이 풀어봐야 돼. 풀어. 그래서 수학은 수포자는 조금 자기의 임계점, 점수가 나올 수 있는 임계점을 넘기지 않았다는, 노력하지 않았다는 말이 아니라 우리가 물이라는 것도 있다. 물이라는 것도. 비로소 이만큼 찼을 때 나타나잖아. 이만큼 됐을 때 절대 넘쳐 흐르지 않아. 그 한 방울을 더 떨어뜨리지 않고 포기한 사람들이 수포자들이지. 그 수포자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안타깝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런 거를 우리가 지금부터는 시험 준비할 때 뭐 창의력 기르는 거, 뭐 사고력 기르는 게 아니라 문제를 외워야 된다는 거야. 여기까지 하자.